자, 이제 수업 시작할 텐데, 그 지금 받으신 프린트물 있죠? 지금 받으신 프린트물 중에 제가 그 문항이랑 시간이랑 드린 거 있잖아요. 요거 좀 한번 펴보시고. 이제 지텔프 처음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좀 간단하게 설명 좀 드릴게요. 우리가 토익 같은 경우는 이제 요새는 한 달에 두 번 보죠. 요새 한 달에 두 번 이제 자주 보고, 지텔프는 원래 이제 한 달에 두 번 보고, 토익은 이제 두 번을 똑같이 보는데 걔네는 점수 나오는 시간이 한 삼 주 정도 되니까 이제 여전히 시간은 길고, 지텔프 같은 경우는 일요일에 시험 보면 이제 그 다음 주 월요일이니까 팔 일이 걸려요. 그러니까 이제 조금 시간이 단축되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LC, 토익 같은 경우에 LC, 알씨 합쳐서 이백 문제고, 지텔프 같은 경우는 문법, LC, 독해 다 합쳐서 거기 써드린 것처럼 팔십 문제. 그러니까 이제 그런 차이가 있으니까 이제 시간이 없으신 이 인증 때문에 하시는 분들한테는 지텔프가 굉장히 편해요. 아셨죠? 그래서 이제 그런 생각은 하고 이제 잠깐만 보세요. 이제 간단하게. 자, 문법이 스물여섯 문제고, 그 다음에 시간이 이십 분. 그렇죠? 그 다음에 LC 같은 경우도 스물여섯 문제고 시간이 삼십 분. 그 다음에 독해 같은 경우에 스물여덟 문제고 시간이 사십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팔십 문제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 시험 보는 총 시간도 한 시간 반이에요. 구십 분. 그러니까 이제 시간의 부담도 이제 훨씬 적죠. 근데 이제 질문을 뭘 많이 하시냐면, 우리가 토익 할 때는 <clears throat> 엘씨하고 알씨만 구별을 하잖아요. 그 다음에 LC direction 나갈 때 이제 알씨 문제를 같이 푸는데, 이제 이게 토익은 가능한데 그 지텔프 같은 경우는 문법하고 그 다음에 엘씨하고 그 순서대로 해요. 그 다음에 독해로 진행이 될 때 문법 다 하고 나서 나는 끝났다고 엘씨로 볼 거야. 아셨죠? 나는 다 끝났지만 이십 분이라는 시간이 다 채워져야지 그 다음에 모두 다 같이 엘씨로 갈 수 있고, 그 다음에 LC 할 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정신이 없으시니까 설마 뭐 독해로 가실 분들은 없지만 암튼 엘씨도 시간이 다 끝날 때까지는 내 맘대로 독해를 못 가는 거. 그러니까 문법 다 끝나고 그 다음에 LC 하고 그리고 나서 독해로 가시면 혹시라도 여기서 뭐 아리까리에서 남겨놨던 문제들 이제 여기 가서 보실 수 있는 거지, 그 위에 있는 문법 푸실 때 나는 시간이 좀 남아서 내려가서 독해를 풀어야 되겠다. 이제 이거는 안 돼요. 그래서 제가 하지 말라는 거는 안 하는 게 훨씬 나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알고 가셔야 되고. 요거 생각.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그 밑에 좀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그냥 공부하지 마시고 제가 거기에 이제 최대한 점수를 맞춰 드렸는데, 지금 문법하고 엘씨하고 독해를 이렇게 쭉 보시잖아요. 그러면 문법하고 독해는 제가 마이너스를 해드렸죠.
그래서 괄호에. 그게 이제 틀리는 개수고, LC 같은 경우는 그냥 플러스 십이라고 해드렸지. 되게 맞출 개수예요. <laughs> 그러니까 더 맞춰도 돼요. 더 맞춰도 되는데, 워낙에 지텔프 엘씨는 이제 원래는 모든 사람이 다 힘들어요. 그러니까 LC 같은 경우는 진짜 영어 실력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투자하는 시간이 많으면 누구나 다 잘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시간이 없고 인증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굳이 지텔프에 고득점을 하기 위해서 내가 엘씨에 시간을 많이 들일 필요는 없다고요. 그러니까 시간 대비 가장 효율적으로 하시려면 일단 문법은 국어적인 개념이기 때문에 얘가 제일 쉽고, 그 다음에 이제 단어를 같이 암기하면서 독해를 보셔야지, 독해보다 나는 엘씨에 투자하겠다, 일단 그건 아니에요. 물론 이제 엘씨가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더 더 잘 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제 그런 분들은 뭐 상관없지만 일반적으로 지텔프 엘씨는 문제도 적어야 되고, 우리가 이제 그 전에 하던 방법이랑 좀 다르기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니까. 근데 한번 시험을 보셨는데 난 LC 점수가 너무 안 나와. 뭐 그것 때문에 실망하시거나 이러실 필요는 전혀 없어요. 제가 기본 점수로 엘씨를 몇 점을 맞춰드렸어요, 지금? 사십 점 맞춰드렸죠. 그렇죠? 사십 점. 그럼 사실은 열 개 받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엘씨가 사십 점에서 점수가 안 나온다 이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받쳐줘야 되는 문법에서 점수가 안 나오면 이제 총점이 잘 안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독해에서 내가 생각보다 많이 틀린다. 그러면 이제 점수가 안 나오는 거니까 엘씨에 크게 비중은 안 두셔도 돼. 아셨죠? 근데 이제 몇 점까지도 사실은 커버가 되냐면 한 삼십 대 중반까지는 괜찮아요. 아셨죠? 삼십 대 중반까지는 괜찮은데 이십 점대로 내려가면 이제 그때부터 좀 힘들어요. LC 같은 경우가 그렇게 내려가면. 그럼 이제 다른 데서 더 많이 커버를 해줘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경우를 대비해서 제가 문법에 하나 틀리면 이제 엘씨가 사십 점이라는 전제하에 독해를 몇 개나 틀릴 수 있어요. 열한 개나 틀릴 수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문법 두 개 틀리면 독해는 열 개. 문법 세 개면 독해는 아홉 개. 문법 네 개면, 근데 네 개까지 내려가면 안 돼요. 수업을 듣고 여러분이 시험을 치시면 이제 max로 잡아서 세 개 정도 틀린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지. 아셨죠? 이제 아주 많이 틀린다 그러면 팔십오 점, 팔십이 점 이렇게 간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 그래서 이게 이제 기본 설명이고, 그 다음에 그 지텔프 문법 유형이라고 드린 거였거든요. 그거 한번 보시겠어요? 그 지텔프 문법 유형이라고 제가 드렸는데, 자, 우리 처음에는 조동사 있죠. 이게 우리 수업 나갈 진도고 이제 그게 목차인데, 자, 처음에 이제 조동사를 하고, 그 다음에 투부정사, 동명사를 하고, 아셨죠? 그 다음에 절이라는 걸 할 거거든요. 제가 절을 하나로 잡아놨지만 그 안에 무슨 절 있나 한번 읽어보세요. 명사절 있죠? 또 형용사절 있죠? 부사절 있죠? 부사절 할 때는 거기 따라 붙는 접속 부사, 전치사, 등위 접속사 이런 거 같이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딱 봐도 그 목차 중에서 누가 제일 범위가 커요?
절이. 그렇죠? 절에 해당되는 부분이 이제 시간이 좀 걸릴 거고. 그리고 나면 이제 시제는 사실 여러분이 좀 어렵다고 생각을 하셔도 걔는 금방 해요. 한 번만 개념 잡으시면 이제 뭐 크게 틀릴 게 없어. 그 다음에 맨 끝에 있는 거 두 개 있죠. 요구제한 명령이랑 가정법. 이거는 그냥 거의 암기나 마찬가지거든요. 절대로 해석으로 들어가면 안 되고 그냥 암기만 하면 바로바로 답을 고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걔는 뭐 굳이 뭐 공부할 부분이라고 생각 안 하셔도 돼. 그래서 이제 크게 그렇게 여섯 개의 범위가 있기 때문에 토익이랑 비교를 하면 <clears throat> 토익은 기본적으로 범위가 없죠. 그래서 이제 뭐 빈출은 있긴 하지만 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하세요 이제 이런 건 없어. 그 다음에 또 여러분이 싫어하는 거 뭐가 있어? 어휘. 그죠? 어휘. 그러니까 어휘를 해야 되는 그 부담도 좀 있고 뭔가 조금 더 문제도 많고 독해 같은 경우도 좀 더 많이 해야 되고. 근데 이 지텔프 같은 경우는 일단은 범위라는 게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점수 내기는 훨씬 편해요. 그래서 이 문법적인 측면에서 보면 이제 그때는 뭐 점수 내기가 훨씬 편하니까 일단 하나를 정하셨으면 이제 그거를 하세요. 아셨죠? 일단 하나를 정하셨으면 그걸 하셔야지. 이거 했다 저거 했다. 그럼 시간만 걸리고 계속 다시 이거 했다 저거 했다. 이제 그런 거는 별로예요. 자, 그래서 이제 오늘 처음에 들어갈 게 조동사거든요. 그래서 교재에 칠 페이지를 좀 펴보세요. 제일 처음에 조동사라고 되어 있는 부분. 자, 이제 제일 처음에 챕터가 조동사인데 거기 설명 한번 보세요. 자, 조동사라는 게 무엇인가? 자, 조동사 뭐예요? 일반적인 동사들이 갖는 의미를 좀 더 다양하게, 아셨죠? 좀 더 풍성하게 해주는 게 조동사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조동사가 도울 조거든요. 그러니까 동사를 도와준다는 소리예요. 어떻게 동사를 도와주냐면 의미를 좀 더 다양하게 갖도록 이제 동사를 도와주는 거죠. 그래서 그 밑에 있는 예문을 간단하게 한번 보시면 이제 똑같은 주어랑 본동사랑 목적어를 가지고 있죠. 그렇죠? 그 예문이. 그런데 뭐만 달라져요? 그 필수 일단 우리가 이제 뒤에서 배우겠지만 먼저는 머스트의 줄 한번 쳐보시고 그 다음에 권고의 should의 줄 한번 쳐보시고 미래, will의 줄 한번 쳐보시고 불확실성이라고 되어 있는 마이트 있죠. 그래서 거기다 줄 한번 쳐보세요. 그러면 지금 이 조동사라는 게 동사의 기본 의미를 좀 더 풍성하게 해준다 그랬죠. 동사의 의미를 풍성하게 해주니까 각 조동사에 따라서 문장에 갖는 의미가 달라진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첫 번째 문장 가시면 he must, 우리 머스트 모르는 사람 없죠. 머스트 무슨 뜻? 뭐뭐 해야만 한다죠. 그래서 뭐뭐 해야만 돼. 그는 방을 청소를 해야만 돼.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청소 안 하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얘한테, 그한테 어떤 옵션이 없고 얘는 무조건 해야 되는 거. 무조건 따라가야 되는 거. 그때 우리가 어떤 조동사를 쓰냐면 기본적으로 머스트를 쓰거든요. 그 다음에 밑에 should는 여러분 무슨 뜻이에요?
Should. 응? Should. <laughs> 거기 써있죠? 권고. 그쵸? <laughs> Should 권고. 그러니까 여러분이 머스트랑 should를 한글로 해석을 하잖아요. 그러면 다 무슨 뜻이야, 결국에. 해야만 한다예요. 근데 해석을 내가 하는 한글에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이 상황을 판단하면서 가시거든요. 그럼 원래 should라는 거는 똑같이 해야만 한다지만 하는 게 더 낫다, 옳다, 바람직하다. 이제 이런 의미로 가요. 그러니까 should clean the room 하면 청소를 하는 게 낫겠어. 그게 바람직하겠어, 옳겠어? 그러니까 뉘앙스의 차이를 아시겠죠? 머스트랑. 그리고 나서 밑에 문장. 그는 방을 치울 것이다. 그러면 지금은 안 치우겠지만 앞으로 미래에는 방을 치울 거란 소리고, 그 다음에 불확실성이라는 거는 확실하진 않아요. 아셨죠? 위에는 이제 확실한 미래인데 마이트이라는 거는 뭔가 좀 불확실해. 그래서 그는 방을 치울지도 몰라. 그 말은 결국에 뭐예요? 방을 안 치울지도 몰라. 이제 이 말이 같이 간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이제 요 예문으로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셔야 되는 거는 아, 조동사에 따라서 이렇게 뜻이 달라지는구나 하거든요. 그러면 사실 문제로 이제 조동사 문제를 가서 봤는데 지금 he하고 클린 사이에 blank가 있고 여러분들이 선택지에서 조동사를 고르셔야죠. 그쵸? 그때는 어떻게 고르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딱 보니까 기본 네 가지의 조동사가 다 들어가고 뜻이 살짝살짝 달라지죠. 그쵸? 그러면 다 된다는 소리거든요. 그 문제를 어떻게 푸셔야 돼요? 문제 접근을. 해석을 어떤 해석을? 요 문장만 가지고는 답이 안 나온다는 소리죠. 어떤 결정적인 근거가 들어있지 않으면 필수로 넣으면 필수처럼 해석하면 되고, 그죠? 권고로 넣으면 권고처럼 해석하면 돼. 그 다음에 미래를 넣으면 미래처럼 해석이 되고, 불확실성이라는 거를 넣으면 불확실하게 해석을 하면 되니까 그 문장만으로는 답이 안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학생들이 조동사가 어렵다고 하는 거거든요. 난 이렇게 해석을 해서 요건 거 같은데 답이 저거야. 그럴 때는 그 문장에 근거를 주는 게 아니라 누가 근거를 주냐면 앞문장 있죠. 아셨죠? 근데 앞문장을 읽어도 정확치 않아. 그럼 어디를 보셔야 돼? 뒷문장을 가셔야지. 그러니까 조동사는 기본적으로 무슨 문제예요? 해석 문제예요. 어떤 해석? Blank가 속해 있는 문장만 해석해서 되는 게 아니라 앞에 있는 문장부터 상황을 파악하면서 답을 골라야 되는 해석 문제인 거죠. 아셨죠? 그러니까 조동사 문제는 이제 그렇게 접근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넘겨보시고 팔 페이지 가보세요. 자, 지금 제가 그 제목에 하이라이트 해드렸지만 여러분들 거기다가 하이라이트를 좀 한번 해보세요. 일단은 어떤 조동사가 있는지를 먼저 보고 이제 그 다음에 암기를 할 거지, 하나씩 하나씩 들어가서 암기를 먼저 하면 나중에 이게 큰 그림으로 그려지지가 않아. 자, 팔 페이지 제일 위에 머스트 있죠? 거기다 하이라이트 하시고 그 다음에 충고의 should 있죠. 거기다 하이라이트 하시고, 그 다음에 넘기시고, 십 페이지 가시면 제안이라고 있죠. 제안. 그 제안 아래 일 번에 suggestion이라고 해드렸죠. 그렇죠? 거기다 하이라이트 하시고, 밑에 이 번에 오퍼에 하이라이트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옆 페이지 십일 페이지 가시면 거기 허가의 조동사들에게 하이라이트 좀 해주시고, 자, 그 다음에 넘겨보세요. 십이 페이지. 거기 제목에다 하이라이트 하세요. 자, 어떤 애들 있어요? 능력 있죠, 능력. 그렇죠, 능력. 그 다음에 선택 기회의 can이라는 게 있고, 이건 이제 제가 이번에 처음 넣은 거예요. 시험에 나와서. 그 다음에 일반적인 가능성의 can, 거기 또 있죠. can을 그냥 일부러 묶어드린 거야. 그 다음에 넘기시고, 과거의 반복적인 행위라는 would 있죠. 그렇죠? 여기까지가 일단 여러분이 먼저는 암기를 하고 들어가셔야 되는 조동사들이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다시 팔 페이지로 가보세요. 이 제목을 먼저 외우세요. 원래는 제가 머스트 옆에다가 필수라고 해드렸는데 강한 충고나 권고도 요새는 되게 많이 나와요. 아셨죠? 그래서 그냥 머스트 옆에는 제가 뭐라고 한글을 안 쓰고 밑에 일, 이, 삼, 사, 오 해가지고 빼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일단 처음에는 뭘 암기하시면 돼요? 머스트예요. 아셨죠? 머스트. 그 다음에 충고. 한글이 있는 건 한글로 암기하시면 편해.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충고죠. 저 충고. 그 다음에 이제 넘겨보시고, 이건 이제 암기하셔야 돼요. 그냥 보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뭐 있죠? 제안이 있죠. 제안. 제안 안에 제가 두 개로 나눠드렸지. 뭘로 나눠드렸어요? suggestion하고 오퍼로 나눠드렸죠. 그렇죠? 그 다음에 허가. 허가의 조동사가 있고, 그리고 능력의 조동사가 있죠. 그렇죠? 능력의 조동사. 그 다음에 선택을 할 수 있거나 어떤 기회를 가질 수 있는 조동사 can이 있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가능성의 can이 있죠. 그렇죠? 그리고 나서 맨 뒤에 하나 과거의 반복적인 행위를 나타내는 would가 있어요. 여러분, 이거를 그냥 지금 쭉 보시면 안 되고 제가 한 삼 분 정도 드릴 테니까 이 조동사들의 제목을 먼저 외우세요. 이게 머릿속에 먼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설명이지, 각각 개별적으로 조동사만 보시면 그 다음에는 나중에 합쳐지지가 않아. 지금 빨리 외우세요. 그 조동사들 제목만이라도.
자, 뭐가 있을까요? 처음에 기억이 나는 거? 머스트. 그 다음에 충고의 should가 있죠? 그 다음에는 제안의 두 개. suggestion하고 offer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음? 허가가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제안? 허가 있고 그 다음에 능력에 can이랑 could가 있고 그 다음에 선택이나 기회에 can이 있고 그 다음에 일반적인 가능성이 있고 그 다음에 과거의 반복적인 행위인 would가 있죠. 그러니까 먼저는 일단 어떤 것들이 있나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디테일하게 들어가셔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다시 팔 페이지 가볼게요. 여러분이 문법을 하실 때는 이게 이해해서 문제 풀지 못해요. 그래서 또 이해라는 거는 아, 그렇구나. 그 다음에 뭐 하셔야 돼? 그 다음에 암기를 하셔야지 문제를 보면 바로바로 문제 적용이 되지. 그냥 그냥 읽으시면 안 돼. 아셨어요? 그냥 뭘 책을 읽는 것처럼 보시면 안 되고 보다 보면 익혀지겠지 절대 아니에요. 암기를 딱 해놓으셔야지 그 다음에는 문제 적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머스트 딱 보세요. 머스트. 제가 해석이 어떻게 되나 거기 써드렸죠? 해야 된다. 그죠? 뭐뭐 해야 된다. 그래서 주로는 필수나 의무감을 주로 나타내요. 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의무감, 필수 거기다 줄 한번 쳐보시면 자, 필수랑 의무감이라는 거는 나한테 선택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 그렇죠? 선택이 없고 무조건 해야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뭘 쓴다고요? 머스트를 쓰고. 그다음에 요새 종종 등장하는데 그 밑에 강한 권고나 충고. 근데 거기도 줄 쳐놓으시면 뭐 필수나 의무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상황상 그렇게 하는 게 맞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때 이제 강한 권고나 충고에서도 우리가 머스트를 쓸 수가 있어요. 그럼 이제 한국말로 해야 된다 이렇게 가지 마시고 이게 어떤 상황에 필수 의무감인지 보시면 제가 가로해놓고 선택의 여지 없이 무조건 따라야 되는 경우 거기 써드렸죠. 자, 예문으로 보세요. 일부러 짧은 예문들을 드렸는데 자, 모든 시민은 tax를 내야 되죠. 그렇죠? 내는 게 바람직한 게 아니라 안 내면 안 되지. 그래서 보면 어떤 제재가 들어오잖아요. 자, 이럴 때 우리는 뭘 써요? 머스트를 쓰고 그 다음에 운전자들은 빨간색 불에서는 멈춰야 되는 거죠. 그죠? 빨간 불에서는 멈춰야죠. 이것도 운전자들한테 어떤 옵션이 없어요. 그 다음 거는 자, 식물은 충분한 빛과 수분을 흡수해야만 되죠. 받아야만 되죠. 그렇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죽죠. 그렇죠. 그러니까 다른 옵션이 없어요. 자, 그 다음 거. 자, 나는 오 분 후에 수업이 있죠. 그렇죠. 그러니까 옵션 없죠. 나는 가야만 되지. 자, 이런 상황이 뭐예요? 이런 상황이 머스트예요. 그러니까 이제 가장 쉽게는 무슨 법 같은 거 있잖아요. 어떤 데드라인 정해준 거. 이런 거는 나한테 옵션이 없으니까 이제 머스트고. 조금 헷갈려 하실 수 있는 게 그 식물. 이것도 한번 생각을 뒤집어서 하시면 얘네가 충분한 빛과 수분을 섭취하지 못하면 죽잖아요. 그러면 옵션이 없죠. 그다음에 나 지금 오 분 후에 클래스니까 가야 되죠. 그래서 그것도 나한테 옵션이 없어. 그래서 나한테 옵션이 있느냐 없느냐를 필수 의무감의 기준으로 생각을 하시면 문제 풀 때는 되게 쉽고, 이제 그 다음에 이 번 거기 별표를 좀 해놓으세요. 자, 거기 이 번에 제가 이 강한 권고, 충고 이렇게 써.